저는 30년간 생활한 직장을 은퇴했습니다. 하지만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경비복을 입고 아파트 경비실로 출근합니다. 택배 분류, 주차 관리, 쓰레기 치우기, 주민 심부름까지 하루는 끝이 없습니다. 회사에서 30년을 묵묵히 버텼지만 지금은 누군가의 명령만 받는 심부름꾼이 된 듯합니다. 가장 힘든 건 사람들의 태도였습니다. 주차장에서 차를 늦게 빼줬을 때 창문을 열고
이런 것도 못해? 월급 왜 받아?
아, 라며 소리치는 주민, 쓰레기를 치우고 있으면
하루 종일 뭐 했냐?
라며 면박을 주는 주민, 그리고 손가락으로 저를 가리키며
이거 옮겨놔요. 빨리.
라며 명령하는 주민까지. 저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옆에 있던 초등학생 딸아이가 멈춰 서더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아빠, 저 아저씨 덕분에 내가 놀이터에서 크게 다쳤을 때 무사했던 거 기억 안 나? 그때 아저씨가 피 닦아주고 병원까지 데려다 줬잖아.
주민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는 어색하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 화를.
그는 서둘러 자리를 피했고 저는 아이의 맑은 목소리가 어른의 무례를 꺾는 장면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 뒤로도 따뜻한 순간은 이어졌습니다. 등굣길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줄 때, 퇴근하던 주민이 고생 많으십니다라고 미소를 건넬 때, 명절에 떡 한 상자를 전하며 힘내세요라고 말해줄 때, 그럴 때면 모두가 나를 무시하는 건 아니구나. 아직은 서로 기대며 살아갈 만한 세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은 고단하고 불공평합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순간들이 있기에 그래도 살아볼 만한 세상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따뜻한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지옥으로 만들 수도 빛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